아! 아니 좀 사람 살려 진짜로. 아, 사람 살려요 좀. 아하하. 투기장 재밌네 이거. 시간카드 나와가지고.
바다의 땅 조심하세요.
와, 플러리님, 다음은 더 잘하셔서 11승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오케이. 이거 하자.
시청자 특투기장 홍수 준내 두기.
무한의 멀록을 되게 섞어놨습니다. 미래의 내 무한의 멀록들이 1, 2를 얻습니다. 어? 괜찮은 편. 개사기임. 개꼬일 것 같은데 개별로임. 구리다네요. 한무멀록 디귿디귿. 생각보다 별로임. <laughs> 아니 개별 욕을 하고 그래요. 하나씩 읽는데 느리다. 인양 집죠. 불꽃 세일이 좋아요? 난 왜 이게 좋아 보이냐? 아니면 그냥 9도 괜찮아 사실. 이것도 솔직히 발동하기 어렵고 그냥 9로 갈게요. 나는 불꽃 세일이 좀 마음에 안 듦. 9가 무난. 어? 수중운석. 통통한 새끼요. 청소 로봇. 조수? 조수 이런 거 있으면 꽤 괜찮은데. 아, 요 녀석은 이렇게 싫지? 집자 그래도. 로골라는 냉기 주문을 뽑습니다. 냉기를 집으면 좀 괜찮을지도. 어? 좋잖아 저거. 내가 기억하기론 저거 좋은 거 같았어 투기장에서. 펠리컨, 상지느러미. 쌍둥이보단 펠리컨이다. 쌍지느러미도 난 괜찮다 보는데 집어야겠다. 나가가 없으니깐 완강한 용의자. 내 손에 있는 무작위 카드 한 장당 적에게 피해 1. 오? 개구림? 못씀. 그렇다고 다른 게 좋냐? 다른 것도 섭섭하긴 해. 고 이상. 수중운수. 아, 전설카드 좀 섭섭하다. 이거는 아뮬렛에서 나와야 되는데.
아, 근데 나도 모르게 나중에 카자쿠산을 집을 것 같아서 이런 용족을 지금 많이 짚고 있거든? 나도 모르게. 내 손에 있는 모든 카드를 내 덱에 섞어 넣습니다. 섞어 넣은 만큼 카드를 뽑습니다. 가자! 이거. 이거 그냥 4코스트 46이라 그냥 깡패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기계상어. 이거? 개철로마기? 나는 좀 좋아하진 않는 편, 이거. 근데 기계상어도 뭐 솔직히 의미가 없을 때 많아서 기계덱이 완전히 되는 거 아닌 이상. 기계상어 뽑아볼까? 필립. 비전 선각자 얘는 뭐냐? 게임이 시작됐을 때 내 덱에 없던 카드들의 비용이 2 감소. 야, 이거 뭐야 이거! 이 미친 카드 이거 1코스트에 나가면은 이거. 와, 근데 다른 것도 미친 카드인데? 아, 진짜 미친. 내가 뽑은 카드 한 장당 꽤 괜찮은데? 이거? 아, 뭔가 근데 덱이 느낌은 없다. 아뮬렛 한 장밖에 없고 뭔가 파괴력 있는 카드들이 있는 건 아니라서. 다 필요 없어요. 왜냐? 화자가 변하면은 알아서 이런 카드들이 따라오지 않을까? 기계상어를 집은 김에 3기계상어 가보자. 누나가 아니잖아요. 그렇긴 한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 어떻게 잡아 이거. 기사가 이거 지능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야, 미쳤어 이거. 얘 누구나 할 수 있는 요리라서 누나 요리였죠.
미안해, 흐물아. 하고 있잖니?
게임이 왜 이렇게 재밌지?
누나 요리 간만에 쳐봤는데 프로필 사진 예쁜 거 쓰시네요.
더러워 터져.
오야.
아, 그냥 나 투쟁의 집 벌판으로 잡을 걸 그랬나?
한 발로
아, 어차피 잡히네요.
아, 근데 이거 뭐야? 완전 랜덤 주문을 주잖아 이거.
부정한 직업.
아, 정화자가 해주겠지? 아, 불안하냐 또 정화자 이거. 아.
당신도 모르는 취향저격 물건입니다.
그래, 믿어봅시다. 화자를 믿자 우리. 방금 몇 승 했나요? 오호. 예, 저 모니터 3개 있어요. 조그만 모니터, 여기 중앙에 게임 모니터, 여기 송출용 컴퓨터 모니터. 쪼꼬미는 채팅창용. 거의 채팅창용. 이거 상어 이거 할 때 하면 좋겠다. 아, 근데 나 정화자.
나는 남자는 와인이다라는 말을 믿지 않고 살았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하지만 플러리.
감사합니다. 냉돌 던 하면은 오, 나쁘지 않아. 님들 핸드 이것도 있고 채워질 거야. 걱정 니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집었어 이거. 모든 빙결 상태. 아니야 정리할까? 아, 왜 싫지 님들?
화자가 해냈다. 화자가 해냈다.
네? 집은 없다고요?
움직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시죠.
움직임을 자빠지고 있습니다. 얼보, 숨결, 눈새김구슬 너무 좋구요. 에이스구요. 해파리, 용원 배우기 또 나왔고, 불길 좋고, 진눈깨비 어차피 0마나, 냉기돌풍 3마나 구대기, 첫번째 불꽃 구대기, 진눈깨비 어차피 0마나, 첫번째 불꽃 구대기. 개새. 자, 괜찮습니다.
너 하나도 무섭지 않아.
임무를 내려주시죠.
오, 하나도 과연 안 무서울까? 괜찮겠니?
나의 아이들, 이리 나오너라.
칼렉하지. 아니요. 칼렉 뭐 맛있는 주문들이 없어. 어차피 도발이다.
승리는 자네 것일세.
야, 자기 손패는 진짜 이런 거밖에 없는데 12시는 9마나 20 쓰고 있고 아뮬렛 쓰고 있으면 얼마나 속이 터질까. 내 손패는 올빼미 뭐 이러고 있는데 3위짜리 낼까 아니면은 아니 이거 내고 내야지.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이거 내고 가져오는 게 나이스!
정말 흥미롭군요.
하스스톤에 프로가 있다는 이유.
뭐기는 뭐 이럴 때도 있어야지. 맨날 명치만 맞게 그러면.
주문 몇 장 있는지 확인이 가능해요? 어? 이걸로 한 장이라는 게 확인이 가능한 거야?
사람 잘못 봤어, 친구.
그럼 동전일 수도 있잖... 아닌가?
모험을 떠나볼까요?
정말 신비롭군요.
은폐잖아. 은폐면서 까지.
내가 불 것 같아? 저 녀석들이야.
솔직히 이번에 스리아 성체인 거 제작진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었을 텐데 플러리 고딩 느낌으로 턱시도 안 입히고 공방 내보낸 거 좀 아쉽다. 잘 어울릴 텐데.
<laughs> 아, 영능.
뭘 바라시나요? 장난칠 시간은 없다.
뭔가 사소하네. 님들 나 이 게임 화자 냈었나? 더러워서 정말. 더러워서 정말. 더러워서. 이것도 좋아. 듀금의 인도자. 듀금.
참으로 하찮은 마법이구나.
아니야, 주문 있어. 사. 괜찮아. 어? 탱킹까지? 11 탱킹? 아니!
더 나약 정신을 차리게 나의 아이 이리 나오너라.
나의 아이들아.
저탄 쓰레기를 카드라고 만들어놓고.
아, 그러면은 카드가 다 OP일 순 없잖아요. 하스까지 마세요.
처음부터 재건할 거야.
뭘 도와드릴까요?
아, 저 도발로 버티는 거 좀 역겨운데?
나의 아이들
카드 패치를 돈으로 플러리 땅콩 샌드 각 내주는게 훨씬 이득임.
아, 이거 도발 좀 얄밉긴 하네. 그냥 잡자.
나의 아이들이여.
망치 칠걸 그랬나?
왕의 명예를 위해.
좋았을 것 같기도 해요, 망치 치는 게.
열심히 싸운 후에는 얼음 간식이지.
아니, 이렇게 안 쏴. 아! 아니, 좀 사람 살려, 진짜로. 아, 사람 살려요, 좀. 사람 살려.
시간이 별로 없어요.
개웃기네. 크크. 뭐가 웃겨?
미래는 우리 것이다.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아! 진짜 오른쪽으로 존나 다 뜨는 거 봐봐, 진짜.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엄청난 발견이에요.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니 루나 해서 뭐. 아하하.
내 방패는 아르거스.
불작을 명치에 썼더라면.
이분 뭐함?
어? 불작이 역시 나온다고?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하지마. 없죠?
내가 맡겨. 아, 잠깐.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
제 힘은 절대 소실되지 않아요. 정말 신비롭군요.
여왕님의 힘은 네가 이해할 수 없다.
아, 진짜 졸라 너무하네 게임.
불작을 인중에 냅다 박았으면 이겼.
아니 좀 체력 1 좀 정리해줘. 아니 본체를 몇 발 치는 거야 진짜로. 뭐 한 개 깔렸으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아, 열을 졸라 깔렸는데 본체.
쌉싸기야. 지금 상대 입장에서 개사기야. 무슨 1코스트 1사에 저거 어떻게 정리해. 주문 계속 받는데 상대 입장에서 개사기야. 웃지 마세요.
흘러라, 시간의 모래야.
카이사 오닉 운성 다시 나옴 크크. 진짜 왜 맨날 나만.
어디 보자, 뭘 가져갈까? 사람 잘못 봤어, 친구. 묻어주마.
제 생각에는 지금 2승 2패긴 한데 솔직히 덱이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정신 차리고 하면은 내가 계속 운 좋으면은 10승 가능해.
당신도 모르는 취향저격 물건입니다.
충분히 가능해. 이게 나쁜 덱은 아니야.
저 녀석들이야. 않지만 정직한 일이지. 내 땅에서 나가!
표정 봐, 개 잘하는 척. 그런 표정 지은 적 없는데 플레이가 개 잘했나봐요.
내가 여길 어떻게 온 거지?
오! 오! 너무 이쁜데?
내 땅에서
오! Pentakill.
Pentakill.
플러리 카이사 보는 줄. 아유 뭐 카이사 별로 하지도 않았는데 왜 그래. 무슨 얘기야. 이즈리얼이면 모를까.
지금이 기회다. 지금이 기회다.
악사는 뭔가 되게 약하네. 이거 그냥 value가 좀 약해 보이네. 아니 근데 김정수 진짜 뭐함 님들. 뭐 운동 열심히 한다더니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전화 찬스 해보면 안 되냐고? 아니 전화 한 적이 없어가지고 평소에도. 그래서 좀 애매합니다. 번호 있긴 있냐고? 번호야 있지. 근데 바뀌었을 수도 있고. 안 잡으면 합체한다. 안 잡으면 질리악스 나온다. 안 잡으면 질리악스라 했다.
여기 이걸 써봐. 미안해, 흐물아. 지금 일하고 있잖니.
이걸 안 잡으면 질리악스라 했다. 진짜 질리악스 나온다고 여기서?
결속, 정화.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어쩌지 내 가슴이.